안녕하세요. 개구티비 패닉입니다. 내일 소개 종목 공개 전에 기존에 소개드렸던 종목의 흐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크리앤사이언스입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기 음영 표시를 했던 이 구간은 이제 안 깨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물론 뭐 여기 음영 표시를 살짝 깰 수는 있어요. 그래도 22,000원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갭은 있습니다. 네, 사실 22,000원이 가장 중요한 라인이에요. 네, 여기만 안 깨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왕이면 음향 표시까지 안 깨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하락 이후에 크게 상승이 나오지는 못했어요. 네. 자, 바닥 다지고 상승이 났지만 또 이제 좀 눌렸어요. 눌렸지만 이 음영 표시한 구간까지는 눌렸기 때문에 여기서만 좀 더 잘 버티고 이 구간에서의 이제 매물 소화만 잘 된다고 하면 좀 이제 점차 조금씩 상승으로 갈 확률은 있다. 좀 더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한번 볼게요. 다음 PSK입니다. 자, 이 종목 반도체 업종인데 수급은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뭐 제가 매수가를 드렸던 그 구간에서 좀 길게 놀고는 있어요. 옆으로 지금 기는 가격 조정을, 기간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자, 그 기간 조정만 잘 받게 된다고 하면 또 다시 한번 제가 기존에도 항상 말씀드렸지만 반도체는 내년까지도 좋게 내다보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시기만 좀 잘 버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닉스인데요. 자, 드디어 위닉스가 금요일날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자, 우선 이 종목도 단기 수익이 났기 때문에 제 포트에선 제외를 할게요. 제외를 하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내일 뭐 다음 주에 살짝 뭐 눌릴 수도 있습니다. 상승이 나오게 되면 좋겠지만 뭐 하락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이제 수익 구간이신 분들은 최소한 어느 라인까지만, 그러니까 더 이제 보실 분들은 그 라인만 깨지 않는 선에서 쭉 가져가는 전략도 괜찮고요. 또는 내일 정도의 뭐 살짝 어느 정도의 비중을 익절을 하고 수익 실현을 하고 나머지 부담 없는 물량으로 가져가는 전략도 괜찮고요. 네, 그런 걸 좀 고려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제일 중요한 건 그래도 익절 라인을 좀 정해놓고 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CJ씨푸드. CJ씨푸드는 수급 괜찮고요. 지금 차트 흐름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제 매수 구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눌릴 때마다 좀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으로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부담 없이 많은 물량보다는 좀 적은 물량으로. 다 이마트입니다. 자, 이마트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네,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 물론 여기를 깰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길 깨게 된다고 하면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은 손절이 맞다고 말씀드렸고, 나는 이거 중장기 이상으로 보실 분들은 나눠서 매수하시라 그랬죠. 여기서 한번 깨게 된다면 밑에서 하는 그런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다음 맘스터치. 뭐 이 종목도 계속 며칠간 제가 매수가를 드렸던 요 구간, 그죠? 3,770원 미만으로 해서 좀 3,500원 사이 매수해 나가보자 라고 말씀드렸던 그 구간 계속 지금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 시장이 좀 지난주 그래도 금요일 빼고는 딱히 좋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맘스터치는 계속 밑에는 하방은 지지하는 모습, 그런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게 한 7,000원 초반대는 계속 고로 지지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이 시장이 좀 안 좋아서 좀 눌리게 된다고 하면 덥석 매수하기보다는 매수가 들어오는 거 보고 밑꼬리가 달리는 거 보고 매수하는 전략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다음 유라테크. 자, 유라테크는 제가 이제 이 부분에서 매수를 진행하자 말씀드렸던 구간인데 딱 그 구간이에요. 지금 이제 제 매수가 들렸던, 네, 요 구간에서는 좀 잘 눌릴 때마다 이렇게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다문 멀티미디어. 자, 매수가를 드렸던 구간에서 이 종목은 그 단기 상승이 좀 나오고 있어요. 서서히, 그죠? 네. 자, 안철수 관련 이제 대선 섹터에 속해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을 뭐 단기로 가져가실 분은 단기로 그냥 짧게 먹고 나와도 되고요. 좀 내년까지 보실 분들은 눌릴 때마다 최소한 지금 3,600원, 그러니까 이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기회는 3,600원 가기 전에, 3,600원 가기 전에 최대한 낮게 매수하는 게 가장 좋다. 3,600원 가게 된다고 하면 좀 높은 가격에서 매수하는 매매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제가 볼 때 3,600원 가기 전에 밑으로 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 그러나 저는 권장은 안 드려. 저는 이미 이 구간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네. 자, 이 구간 4,000원 구간, 3,400원 구간에서는 충분히 매수하신 분들은 잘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우선 이 종목은 단기 수익이 났기 때문에 제 포트에서는 제외를 할게요. 자, 그리고 KG모빌리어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요 구간인데, 이 종목이 이렇게 매수가 아마 안 됐을 것 같긴 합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는 바로 빵빵 치고 올라간 것 같은데, 자, 우선은 이 종목은 다시 한번 11,000원 깨고 10,800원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매수 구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 뭐 좋게 보시는 분들은 따로 좀 전략을 세우셔서 좀 매수하시는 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 종목은 제 매수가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 포트에서는 제외를 할게요. 그러나 저는 이 종목은 다시 한번 제가 매수가를 드렸던 종목 이제 주가까지 내려오게 되면 매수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소개해드린 종목 중에 수익 안 난 종목 위주로 좀 리뷰를 해봤고요. 그럼 내 소개 종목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소개 종목은 후성, 모트렉스 두 개 종목이에요. 자, 우선 후성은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지금 보면 반도체 재료 부품에 또는 2차 전지, 뭐 온실가스, 그다음에 수소, 그죠? 이런 여러 가지 섹터에 좀 많이 속해져 있어요. 올해 초에 후성이 회사 분할 결정 뭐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1월, 2월, 3월 이 사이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미리 빠졌었어요. 네. 그 부분이 이제 악재로 인해서 미리 빠졌고, 그리고 나서는 저점 이후에는 자, 옆으로 보시게 되면 저가는 이제 박스권 하단은 9,000원 후반, 박스권 상단은 12,000원 밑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현재 박스권 흐름으로 보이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네. 악성 매물 소화 이제 가격 조정을 받고 나서 지금은 기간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 기간 조정을 받으면서 박스권으로 해서 옆으로 행보를 하고 있어요. 지금은 박스권 하단 정도 위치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후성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2차전지 소재 사업 속도 낸다. 이제 신규 사업이죠. 이쪽으로 이제 속도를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게 당장 실적에는 바로 반영이 되는 건 아니지만 시장에선 좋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성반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에는. 자, 후성 지금 자리 보시면 계속 이제 박스권 저점, 그죠? 거기에서 저점 이후에 한 단계 레벨업, 주가를 한 단계 레벨업 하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옆으로 기는 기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볼 때 10,000원 초반, 결국은 10,400원, 11,000원, 또 좀 넓게 본다고 하면 10,000원 밑으로 이렇게 1단계, 그 다음에 2단계 이렇게 두 군데로 이제 분할로 해서 매수를 진행을 하면 좀 좋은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후성. 네. 그리고 모트렉스인데요. 자, 모트렉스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자율주행 관련 섹터의 종목입니다. 올해 실적이 상당합니다. 지금 1분기 보시면 매출 작년 대비 좋아졌고요. 영업이익도 좋아졌고요. 당기순이익도 보시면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실적이 점점점 제가 볼 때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크게는 이렇게 이중바닥을 찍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는 조금씩 조금씩 눈에 안 띄게 서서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죠. 21선을 제가 볼 때 21선 추세만 여기를 뭐 크게 이탈만 하지 않는다고 하면 요 상승 추세는 꾸준히 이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주봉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승 이후에 좀 더 상승하는 척 하다가 가격 조정을 막 받고 이번에 다시 한번 바닥 다지고 다시 한번 상승을 이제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의 위치에 있고요. 자, 월봉으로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작년 9월 달에, 그죠? 요게 아마 그걸 거예요. 테슬라의 이제 배터리 데이 때 일론 머스크가 자율주행 언급을 했을 때 그때일 겁니다. 네. 그때 상승 이후에 바로 어떻게 보면 옆으로 계속 몇 달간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이제 5월, 이제 6월 달이잖아요. 6월 달에 이제 상승으로 하려고 하는 모습이 딱 보이고 있어요. 네. 제가 볼 땐 뭐 여기서 눌려봐야 그냥 5,000원 후반대 구간, 지금 딱 6,000원입니다. 근데 내일 살짝만 눌려도 그냥 5,000원 구간이에요. 제가 볼 땐 요 5,000원 후반대랑 5,000원 중반대 이렇게 좀 나눠서 주가가 지수가 많이 흔들리면 당연히 이제 좀 많이 폭락을 하겠지만, 오히려 얘 같은 경우는 하락이 나왔을 때 눈여겨보시고 모아가는 전략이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충분히 조정을 받았고 서서히 터닝을 하려고 하는 그런 위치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매수가는 6,000원 미만으로 이렇게 매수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이 종목이 내일 좀 더 그래도 6,000원까지는 안 올 것 같아 라고 생각되어지는 분들은 그래도 추격 매수를 이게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은 6,060원 가기 전에 이 이상은 절대 안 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지난 9일날 수요일날 고점이 6,060원인 것 같은데 여기 미만으로 대륙이면 6,000원 미만이면 더 좋고요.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은 여러분 스스로의 전략을 꼭 세우시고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 내일 월요일인데요. 내일도 성공 투자 하시고요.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